어? 전빵이 혼자 저거 갔네. 설빵이 안 가나? 택배가 또 왔어요, 저거. 아, 이 애들은 택배가 오든가 말든가 전빵이만 그냥 고생을 시키는 것 같아. 에. 저거 뭘 막 잡아 뜯어버렸냐? 어허, 조그만 택배가 왔는데. 너희들은 뭐 하고 있어? 어? 어, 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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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저 설빵이, 설빵이 비켜봐. 뭐냐, 뭐냐, 뭐냐. 뭘 또 엎었어. 아하하, 그 뭐, 저, 저. 요건 뭐지? 요것은 아닐 거고. 응. 어디 보자, 보자. 아, 이게, 그 보자, 뭐, 뭔 병이 이렇게 써 있는데? 아, 저를 갖고 와서 보자. 어이구, 이거. 음. 아, 이거 한번 확인 좀 해보자. 아, 이게. 음, 이것이 할아버지께, 예, 할아버지께 맞네. 예? 에, 이게 그 뼈에 좋은, 음, 영양제 같아요. 어. 자, 봐보세요. 어. 예, 두 개를 이렇게 비싼 건데, 이거. 어, 이걸 영양제를 또, 어, 보내왔습니다. 이걸 한번 볼까요? 누가 보냈나? 음, 전번에도 그 인천에서 그 익명으로 저 보내오셨는데, 에, 또, 어, 구독자이신 것 같아요. 음, 여기 또, 어, 어, 시청자분께서, 어, 호빵이 아빠를 위해서 너희들 먹을 거 아니잖아요, 여기. 예? 음, 그래서 네가 지금 깔라고 그래? 뚜껑을 깔라고 하면 안 되지. 그 까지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 안에, 에, 영양제인데, 아, 할아버지 먹으라고 그런 건데 네가 그렇게 야금야금 해버리면 되겠어요? 응? 음. 전빵아, 네가 고생했으니까 너만 슬그머니, 예, 간식을 줄게. 우리 저 삼총사들은 저기서 지금 먼 산만 쳐다보고 있어요. 응? 그래서, 어, 우리 전빵이하고 설빵이하고 이렇게, 응? 넌 따라다니라고 고생을 했잖아요. 전빵이는 저렇게 뜬이라고 고생하고. 자, 전빵.
응. 그래, 전빵. 자, 전빵, 전빵 하나 주고, 어, 예, 주고, 예. 그래요. 간식 조금씩 먹은 거예요. 어, 지금 저희들은 몰라요. 뭔 소리, 속인 거 굴고 지금. 눈치를 챈 것 같아. 막내하고 사빵이는. 근데 엄마는 그 신경 안 써. 그, 그 밑에가 고라니니까 있고. 오, 진짜로 뜯어버렸네, 이거. 에이, 안 되지, 안 되지. 어허. 시청자 여러분, 이거 뜯어버렸어요, 여기. 전빵이가 여기. 아, 이, 이건 안 되지. 이건 안 뜯었으니까 이제 이것은 이제 먹어야 되니까 하나씩 애 닦아가지고 해야지. 큰일 나요. 그런 식으로 하면 아빠 할아버지한테 혼나요. 예, 잘하라고 저, 저 간식도 주고 그랬는데, 예, 헛짓거리 하면 안 되죠. 어, 이것으로서 또, 아, 할아버지 영양제를 에, 이렇게 보내오셔가지고 또 익명으로 보내오신, 음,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에, 감사드리면서, 에, 뼈에 좋은 할아버지 영양제 잘 먹었다라고, 어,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은 아빠 할아버지 선물만 들어왔잖아요. 전빵이가 그, 어? 뼈에 좋은 할아버지 효자 노릇을 하려고, 어? 그걸 뚜껑을 까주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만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익명으로 보내오신 선생님, 응? 말고기 있잖아요. 말고기를, 아이고 햇빛이 이제 쨍쨍 나네. 아까는 흐렸더만은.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에, 또 열 번 만에 살리면 먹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말고기가 맛있으니까 그냥 번개같이 먹어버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에, 오늘 이렇게, 에, 말고기를, 에, 하나씩 줬단 말이에요. 전번에 그 두 개씩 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이렇게, 에, 얻어먹었잖아요. 어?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 선물이 와서 아빠만 영양제를 먹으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맛있는 말고기를 하나씩, 에, 먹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까? 이것으로서, 에, 에, 다시 한번 저, 아, 호빵이 아빠, 아, 뼈에 좋은 영양제를 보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